네. 음. 어, 보지 마세요. <laughs> 뭐? 예은이가 궁금하다고 내가 다 알려줄게.
Cherry Coke.
어, 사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거라 좀 떨리는 마음이 가장 큰데요. 뭔가 책임감과 부담감이 한층 더해졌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다시 무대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행복이고 꼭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그 긴 시간 기다리신 거 꼭 보답해드리고 싶어요.
그룹 때보다.
솔로를 하니까 더 좋은 점, 퇴근이 빠르다.
응.
네, 그거는 제가 이제 쉬지 않고 이렇게 축축축축 하면은 퇴근이 빨라지더라고요. 되게 마음에 드네, 드나 본데요? <laughs>
왜 또 있을 것 같은데? 뭐 음악이나
일단 무대에서 춤을 출 때 틀려도 모른다? 모든 시선이 그 곡이 시작될 때부터 끝날 때까지는 다 저에게만 있다는 게 좋은 점이면서 한편으로는 좀 걱정되는 점이죠. 왜냐면은 그 삼 분을 애매하게 즐겁지 않게 보내게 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게 저는 가장 큰 고민이에요.
솔로와 그룹 둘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다면 솔로가 더 매력 있나?
<laughs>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냥 솔로가 더 매력있다고 하면 어떨까 싶어요. <laughs> 엄청난 걱정 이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냥 계속 제 마음 한 군데에 계속 이렇게 자리 잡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긴장감이. 그래서 좀 해소를 해야 되겠어서 원인을 이렇게 찾아봤는데 그거는 무대를 하면서 팬분들과 또 눈을 마주치면 좀 덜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부담을 좀 내려놓고 즐겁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는 제 그 보컬 실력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레슨을 많이 했어요. 연습도 많이 하고 제 마음에는 변화가 좀 생겼어요. 연습을 했으니까 자신감이 조금 생겼다고 할까. 네. 네, 체리콕은요. 체리의 달콤함과 그리고 콜라의 그런 톡 쏘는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근데 전혀 다른 두 개가 만나서 또 다른 맛을 내는 것처럼 저도 반전 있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겠다라는 저의 포부를 담은 음악입니다. 저는 요즘 날씨에 딱 어울리는 노래 같아요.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아서 체리콕 마시기에도 딱 좋은 날씨가 아닐까.
음.
<laughs> 기존에 제가 보여드렸던 모습, 뭐 예로 들자면 랩 같은 것들은 어, 조금 더 이제 성장을 시켜서 그리고 또 제가 새롭게 보여드리고 싶은 여러 가지 그런 모습들을 좀 조화롭게 녹이기 위해서 노력했거든요. 메이크업 같은 것도 포인트로 이렇게 뭔가 하트를 그린다거나 헤어에도 뭐 여러 가지 장신구를 달아본다거나 하기도 했고요. 옷도 다양하게 입어보고 저를, 저만 이렇게 보셨을 때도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많기는 한데 댄서분들과 합을 맞춘 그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 것도 하나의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선공개곡 Strange Way to Love는 제가 팬들과 이제 아티스트 간의 좀 특별한 방식의 사랑에 대해서 글을 옮겨본 거여가지고요. 어, 팬분들을 생각하면서 그분들을 보면서 느꼈던 감정, 그리고 그분들을 통해서 제가 배웠던 그런 새로운 감정들에 대해서 이렇게 쓰다 보니까 술술술 이렇게 써졌었어요. 이번에는 사실 저는 정말 작사에 참여하지 않을 생각이었어요. 근데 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쓰는 게 가장 전달도 잘 될 뿐더러 그게 제일 사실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이것만큼은 제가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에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우선 노래가 나왔을 때부터 제가 막 조금씩 들려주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막 너무 기대된다, 예은이 첫 솔로 아니냐, 응원한다 하고 이제 제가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살짝 고민되는 게 있거나 할 때는 전화도 해서 얘기해보고 막 이렇게 문자도 보내보고 했는데 다들 엄청 진지하게 들어줬어요. 그리고 멤버 한 명 승연 언니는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케이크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데뷔 축하한다고 해주더라고요. 혼자 있지만 그렇게까지 혼자 있는 기분이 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제 안무 중에서 계속 체리를 연상하게끔 하는 이런 손동작이 있어요.
음, 음,
체리콕! 이게 완전 포인트고 가장 많이 반복되는 구간이어가지고 네, 캔을 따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또 체리 같기도 하고 해서요.
오, 오, 오. 회사 일 호 아티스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선 앨범명이 The Beginning인데 그대로 시작이라는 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 인생을, 이렇게 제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먼 훗날 저의 오늘을 봤을 때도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활동을 하고 싶고 아마 제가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어디까지나 저의 구상이지만 어, 개인적으로 저는 하나의 장르에 이제 국한되지 않고 여러 가지 좀 다양하게 시도해보면서 보시는 분들도 좀 흥미로울 만한 그런 무대들을 계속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해외에 계시는 팬분들도 직접 뵐 수 있으면 최대한 제가 많이 뵈러 가고 싶어요. <laughs> 머터뷰 시청자 여러분, 인터뷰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체리콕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예쁜 색으로 붉게 너를 물들여. Oh my 달디단 눈빛이 뒤섞여 like Cherry Coke, Cherry Coke, Cherry Coke, Cherry Coke. Flavors.